얼굴이 달걀형인 분들은 감정 표현을 잘 하시는데, 그럼 감정 표현을 잘 하신다는 거는 슬플 때 슬퍼할 줄 알고, 기쁠 때 기뻐할 줄 알고, 즐거울 때 즐거울 줄 알고, 짜증과 화를 구분을 하실 줄 아시는 분들인데, 이분들의 최대 강점이 뭐냐?
음. 음. 음.
얼굴 달걀형인 분들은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네, 요즘 떠오르고 있는 어떤 좋은 능력이다, 필요한 능력이다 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감정 표현을 잘하는 거래요.
네.
근데 그래서 나온 게 감정 표현을 잘하는 수관상,
관상이 있어요.
관상으로.
감정 표현을 일반인보다 훨씬 잘하시는 그 관상학적 특징을 가지신 분들이 있어요. 대충 보면 우리가 이렇게 얼굴에 있을 때 얼굴의 상부라고 하죠.
음, 음,
코끝을 기준으로 코의 위쪽 상부가 조금 하관에 비해서 넓으신 분들, 이런 분들, 이마가 조금 넓거나 여긴 보통인데 하관이 좁거나, 아니면 하관은 평범한데 이 상부가 조금 이마가 조금 더 넓고 여기 위가 조금 더 넓거나, 우리가 살짝 계란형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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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계란형이니까 여러분들 역삼각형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음.
<laughs> 극단으로 생각하지 말고 계란형, 미인형이라고 하죠.
극단으로. 음, 음,
남자고 여자고 이렇게 계란형 정도 예상하시면 좀 될 것 같고요.
음.
그런 분들, 얼굴형도 예쁜 분들이 감정 표현도 <laughs> 잘하신다. 그래서 감정 표현을 잘한다라는 건 여러분들이 그게 있어요. 감정 표현 잘한다고 그러니까 어디 가서 자기가 불합리한 일을 당했을 때 막 따라락 따지는 거를 감정 표현 잘한다고 하시는데 그건 진상이에요.
오해가 좀 있네요.
자기의 권리를 찾는 거는 괜찮아요. 근데 자기의 권리를 찾기 위해서 타인의 인격을 무시한다든지 타인의 권리를 침해한다든지, 여러분들 이거 구분 안 되시는 분들 많습니다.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본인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타인의 권리를 침해하는 순간 본인의 권리를 찾는 게 아니에요.
음,
내가 불합리한 걸 당해서 컴플레인을 걸거나 거기에 대해서 주장을 할 때에는 타인의 권리와 타인의 시간과 타인의 이익을 해치지 않는 때에 하는 겁니다.
음, 음,
근데 그것들을 구분 못하고 그 자리에서 다이렉트로 바로 감정 표현을 빡 하시는 분을 저희가 천둥벌거숭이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네. <laughs> 자, 그래서 감정 표현을 잘한다라는 것은 그럼 어떤 게 되느냐?
음.
화낼 때,
아, 중요하죠, 중요하죠.
화낼 때 화를 내시는 분, 짜증 날 때 짜증을 내시는 분, 기쁠 때 기뻐하시는 분, 슬플 때 슬퍼하시는 분, 이런 분들을 저희가 감정 표현 잘한다고요.
음, 음, 음,
근데 화가 나면 화내, 슬픈데 슬퍼서 화내, 짜증나는데 짜증나니까 화내, 기쁜데 너무 기뻐서 짜증나, 즐거운데 너무 <laughs> 즐거워서 짜증나.
음, 음.
왜? 이 즐거움이 끝날까봐 화가 나. 이 기쁜 일이 끝날까봐 화가 나.
아, 아,
짜증이 나니까 화가 나. 화가 나니까 진짜 화가 나.
음,
슬픈 일이 일어나니까 <laughs> 화가 나.
이런 분들은 우리가 감정 표현을 못한다.
아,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잘 보세요.
오케이.
아까 처음에 말했던 대로 돌아가 볼게요.
준비됐어요. 음,
얼굴이 달걀형인 분들은 감정 표현을 잘 하시는데, 그럼 감정 표현을 잘 하신다는 거는 슬플 때 슬퍼할 줄 알고, 기쁠 때 기뻐할 줄 알고, 즐거울 때 즐거울 줄 알고, 짜증과 화를 구분을 하실 줄 아시는 분들인데, 이분들의 최대 강점이 뭐냐?
음, 음, 음.
얼굴 달걀형인 분들은 감정 표현을 잘하기 때문에 감정 절제를 잘해요. 갈무리를 잘하는 거지. 아까 처음으로 돌아간다는 소리는 바로 그거예요.
아,
타인의 시간과 타인의 이익과 타인의 권리를 해치지 않게 본인의 권리 주장을 할 수 있는 분들, 즉 그 순간에 타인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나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다는 거는 감정의 갈무리와 절제를 잘하기 때문에 남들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는 선에서 본인의 권리 주장을 잘하시는 분들, 즉 지금이 내가 이것들을, 이 화를 표출을 해야 될 때인지, 지금 같이 기뻐해도 되는 순간인지, 지금 슬픔을 표해도 되는지, 지금 즐거워해도 되는지.
음, 음. 아.
남의 장례식장 갔는데 로또 맞아서 와 소리 지르고 와, 물론 정신 잃고 그럴 수 있어요. 로또를 맞으면. 근데 여기 장례식장이야. 로또를 맞은 나의 이 순간의 감정 갈무리를 해야 돼. 아씨, 로또 1등 막 장례식장에서 막 난리나 막 인디언 춤추고 난리가 납니다. 막. 이 감정 갈무리를 잘할 수 있어야 돼.
아니, 아, 근데 이거 너무 극단편 아니에요? 진짜?
그러니까 좀 극단적으로 표현은 했는데요.
음,
얼굴의 상부는 보통인데 하관이 좁거나, 얼굴이 넓은데 하관이 좀 좁거나, 이런 식으로 좀 달걀형의 형태를 띠고 있다.
음, 음,
물론 여기 역삼각형도 <laughs> 표현은 돼요. 역삼각형도 포함은 좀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비교적 자신의 감정 표현을 잘하시는 관상의 특징을 갖고 있다.
음,
그래서 말을 해야 될 때와 하지 말아야 될 때를 잘 구분하시고, 감정을 내가 <laughs> 표현할 수 있을 때와 표현할 수 없는 걸 잘 구분할 수 있다.
음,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